특별한 계기는 없고 그냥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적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. 근데 이 방황이 심했어요. 제가 스물일곱 살 될 때까지 이 인생의 의문이 안 풀려가지고 내가 왜 살고 있는지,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, 왜 살아야 되는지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그냥 인생의 의미가 없고 그렇게 방황하고 있었는데 이 기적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또 성경 말씀을 이렇게 어, 대하게 되니까 아, 이 성경 말씀을 내가 좀 더 배우고 싶다, 알고 싶다. 그런 목적 때문에 또 신학교를 가게 됐습니다. 또 우리 누님이 저를 이제 인도해 가지고 어, 신학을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어, 공부하는 가운데서 계속 이제 성경을 배우고 또 은혜를 받고 이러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섭리적으로 내 직장 생활 할 때마다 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안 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는데 이 목회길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셔가지고 어, 오늘에 이르게 됐습니다. 복학을 했어요. 군대를 제대하고 일 학년 때 휴학을 했다가 일 학년 일 학기도 채 못 마치고 군대 갔다가 다시 일 학기부터 이제 복학을 했어요. 복학을 해, 하니까 이제 그 인생의 그 의문을 해결해야 되겠다는 게 너무 절실하게 밀려들더라고요. 내가 이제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목적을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만나고 싶다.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꼭 좀 내가 만나고 싶더라고요. 근데 나는 성격상 확실하지 않으면은 안 믿는데 뭐 예수님이 뭐 하나님이다, 예수님을 믿어라 그러는 거예요. 예수님이 누구냐? 저 이스라엘 사람 아니냐? 어? 나는 한국 사람인데 단군도 안 믿는다. 그런데 무슨 예수를 믿느냐? 내가 이런 입장이었거든요. 또 고집이 제가 좀 센 편이에요. 그래서 뭐 우리 가족들이 교회에 나가고 있으니까 한 번씩 이제 만나려고 교회만 다녔지 내가 예수님을 확실히 못 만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그때 씨피에이 공인회계사라고 있어요. 공인회계사라고 그 시험을 내가 준비하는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학교 그 기숙사, 씨피에이 기숙사가 있었습니다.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그날 이제 그 방에서 조그마한 방인데 혼자 있는데 그 방에서 내가 꼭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내가 이 순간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지 않으면은 나는 이제 다른 길로 가겠다. 이런 이제 그 절체절명의 순간이 내 나름대로는 이제 있었어요. 어, 그때 만약에 하나님이 뭔가 나에게 역사하지 않고 그랬으면은 나는 이제 하나님 없는 걸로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내 갈 길을 가겠다. 어, 이제 뭐 예를 들어 진화론이라든지 이런 데 입각해가지고 내 인생을 건설하고 살아가겠다. 이런 입장이었는데, 아, 갑자기 심장이, 보통 우리는 심장 뛰는 거 잘 모르잖아요. 의식을 안 하잖아요. 그런데 그 순간에 심장이 이 가슴 한 끝에서 이렇게 뛰는 거예요. 탁. 그 다음에 또 이, 이쪽으로 뛰는 거예요. 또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. 점점 옮기는 거예요. 또 내려가고 다시 또 옮기고 그러면서 이게 십자가를 만드는 거예요. 제 가슴에다가. 네, 십자가를 만들면서 그 다음에 말씀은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. 저는 그 말씀도 잘 몰랐거든요. 이사야 일 장의 말씀인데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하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내 가슴에다가 고동으로, 심장 고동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인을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잖아요. 예, 성령과 피와 물, 물과 피와 성령이 하나다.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확실하게 체험을 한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서 그 다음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이 예수님을 증거해 줬잖아요, 저한테. 어, 그래서 아, 저는 그 뒤로는 뭐 다른 건 내가 의문점도 많고 그래도 내가 체험한 이것만은 내가 부인할 수가 없다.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의문이 들고 뭐 회의도 들고 그런 고비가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 체험 때문에 내가 이제 지금 오늘에 이르기까지 꼼짝 못하고 어, 하나님 앞에 붙들려 가지고 지금도 뭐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인생을 살아오고 또 목회를 하는 것에 그 뿌리가 된, 근간이 된 그런 사건이 제 나름대로는 그런 참 은혜가 있었고 체험이 있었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성경 말씀대로 믿는 거, 바른 신학에 입각을 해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또 가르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어, 그래서 남은 이제 인생길 동안에 지금까지 해온 거 더 잘하, 잘해서 이 성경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서 또 잘 가르쳐야 되잖아요. 또 설교를 바르게 하는 거, 어, 그것을 제 이제 필생의 목표로 삼고, 예, 현역에 있을 때까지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, 또 은퇴한 다음에는 특별히 이제 성경 원어를 제가 공부했으니까 이 성경을 바르게 번역하는 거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또 여전히 이 복음을 전하라고 했으니까 계속 죽을 때까지 정말 설교사역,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는 그런 사역자로서 쓰임을 받다가 하나님 앞에 가고 싶습니다.